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같이 봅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최후의 만찬에 관한 말씀입니다. 17절에 무교절 첫날이라 되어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유대인들은 교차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유월절이지만 무교절 첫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시키고 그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십니다. 본래 유월절 식사는 가족끼리 하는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십니다. 이것은 이 제자들이 곧 예수님의 가족임을 의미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더불어 모두가 한 가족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최후의 만찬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겸해 최후의 만찬을 하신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유월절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의 압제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의 해방과 구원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바로 그 절기에 최후의 만찬을 하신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고 구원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이 애굽의 압제로부터의 해방이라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사실 하나의 예표요 그림자입니다. 장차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죄로부터의 해방, 죄로부터의 구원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 구약의 유월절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을 성취하십니다. 자신의 죽으심으로 이 유월절을 성취하는 겁니다. 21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 중 하나가 자신을 팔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에 제자들은 몹시 근심하면서 주여, 나는 아니지요라고 다들 묻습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넘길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유월절 식사 자리의 식탁에는 공용 그릇이 있어서 그 그릇 안에 무화과나 아몬드 등을 넣어두었습니다. 식사하는 사람들은 이 그릇에 손을 넣어 그 음식을 집어먹습니다. 그러니 그릇에 손을 넣는 자는 12제자 모두에게 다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나를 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의 죽음과 연관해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는 것이지만 자신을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인 유다에게 팔려 죽으시는 것은 구속 역사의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대로 인자 곧 예수님은 제자에게 팔려 십자가의 길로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이 무죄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유다가 자기 의지나 자기 선택 없이 예수님을 판 것이 아닙니다. 유다는 적극적인 자기 생각, 자기 뜻, 적극적인 자기 의지 가운데 예수님을 팔아 넘깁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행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악함을 그저 사용하셨을 뿐이지 유다는 그 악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 심판은 너무나 커서 예수님께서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들으면서 유다는 25절에 보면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합니다. 이 예수님은 네가 말하였다라고 답하십니다. 모호한 답을 하신 것이지만 유다는 분명히 알아차렸을 겁니다. 하지만 유다는 자기의 배신할 계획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진행합니다. 제자의 배신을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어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십니다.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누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성취하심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를 일반적인 유대인의 관습과는 전혀 다르게 집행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 시간에 누룩 없는 떡을 떼어 먹고 유월절에 잡은 어린 양을 구워 먹습니다. 그리고 이어 포도주를 마시면서 유월절의 구원 사건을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것이 전통적인 유대인의 유월절 식사 의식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식사 자리인 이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다른 방식으로 식사를 진행하셨다는 겁니다. 일단 이 식사 자리에는 유월절 어린 양이 없었습니다. 유월절의 핵심은 어린 양입니다. 그런데 이 식사 자리에 어린 양의 고기는 없고 떡과 포도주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진행되는 식사의 모습을 보면 어린 양을 먹었다 이런 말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이 없는 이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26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26절 말씀 여러분이 읽어보십시오. 26절 읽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떡을 찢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십니다. 단순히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이 떡이 상징하는 내 몸, 내 살을 먹으라는 겁니다. 이 찢겨 떼어지는 떡은 이제 십자가의 고난 중에 찢겨지는 예수님의 살을 의미합니다. 그 살이 떡, 곧 양식이 된다는 겁니다. 이 떡을 먹은 후에는 포도주를 마십니다. 예수님은 포도주가 담긴 잔을 가지고 감사기도하신 후 제자들에게 주시며 27절, 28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27절, 28절 말씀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읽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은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은 곧 내 피라고 하십니다. 단순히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 포도주가 상징하고 있는 자기의 피를 마시라는 겁니다. 이 포도주는 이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흘리게 될 예수님의 피를 의미합니다. 그 피가 죄사함의 피요 언약의 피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는 먼저 죄사함을 얻게 해주는 피입니다. 구약에 보면 죄인은 죄를 용서받으려면 자기 대신 짐승을 죽여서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구약 유월절에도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야지만 죽음의 천사가 그 집을 넘어갔습니다. 짐승의 피가 있어야지만 죄사함 받고 또 짐승의 피가 있어야지만 죽음의 저주를 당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자신의 피가 그런 죄사함을 가져다주고 죄의 삯인 사망을 면하게 해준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죄인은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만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또한 언약의 피입니다. 구약에 보면 언약을 맺을 때에도 피를 뿌렸습니다. 이 피를 뿌림으로써 생명을 걸고 반드시 지켜야 하는 언약이다, 이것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특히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거쳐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그 언약을 맺을 때 짐승의 피를 뿌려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내 피로 언약을 맺는다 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언약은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는 새 언약을 가리키는 겁니다. 짐승의 피를 뿌려 맺어진 언약은 옛 언약이라 할 수 있는데, 이 옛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에 따르지 않음으로써 파기되었습니다. 백성의 불순종으로 깨져버린 언약이 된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 옛 언약과는 다른 새 언약을 세우십니다. 새 언약은 백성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은혜와 자비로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언약입니다. 무엇보다 백성의 속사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해서 순종하는 백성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새 언약을 맺어 주신다고 구약에서 계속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 새 언약은 무엇으로 세워지느냐? 짐승의 피를 뿌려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자기의 피로 그 새 언약이 세워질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포도주가 상징하는 예수님의 피는 죄사함의 피요 새 언약을 맺는 피입니다. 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새 언약의 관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앞서 이 최후의 만찬은 유월절 식사인데 이 식탁에 어린 양이 없다 했습니다. 왜 어린 양이 없습니까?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곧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떡과 포도주를 주시면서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인 나를 먹고 나를 마셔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유월절 식사의 핵심이 어린 양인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그 어린 양의 위치에 두시면서 자기를 이 식사의 중심에 두셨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겁니다. 죄인된 인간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영원한 양식을 공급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영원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는 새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 알려주신 죄사함과 구원의 방법은 율법을 지키거나 종교활동을 열심히 하거나 선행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고 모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구원의 방법입니다. 예수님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누구나 영생의 복을 받고 죄사함의 복을 받고 새 언약의 백성이 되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복음이라고 합니다. 내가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종교적으로 열심히 살아서 구원을 받는다면 그것은 복음이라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에 근거해서 은혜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바로 이 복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통해 유월절 식사의 중심을 자기 자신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그 구원의 절기를 이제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지는 죄로부터의 구원을 기념하는 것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교회는 더 이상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유월절 식사의식도 행하지 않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유월절의 성취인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며 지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지킵니다. 그 가운데 신약의 교회는 성찬의 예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도 어떤 교회가 구약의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을 한다면 그것은 건물이 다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건물의 모형을 애지중지하며 붙잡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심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약의 유월절이 성취된 후로는 더 이상 그 모형인 유월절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교회는 이제 유월절 의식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찬의 예식을 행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최후의 만찬이 십자가의 복음이 유월절 의식을 성찬 예식으로 바꾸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아시고 성찬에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29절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29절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29절의 말씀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제자들은 장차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서 난 것이란 포도주를 의미합니다. 이 포도주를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신다 하셨는데 이 말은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벌어지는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날 예수께서 누구와 함께 하시느냐? 지금 이 최후의 만찬 자리, 최초의 성찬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서 먹고 마시는 제자들입니다. 이들에게 영원한 구원, 구원의 완성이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최후 만찬의 자리에 외적으로 참여하기만 했다 해서 다 구원의 완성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자리에는 지금 누가 있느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그는 최후 만찬의 자리에 함께하고 외적인 성찬에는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유다는 구원을 받았다가 잘못해가지고 구원을 뺏긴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처음부터 구원 안에 들어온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외적인 성찬의식에 참여한다 하더라도 실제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 있는 제자들, 참된 믿음을 가지고 최초의 성찬에 참여했던 제자들은 영원한 구원이 확실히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연약함이 있고 실패를 하기도 하지만 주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께서 그들을 책임지시고 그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반드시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 최후의 만찬 뒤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 베드로도 예수님 부인하고 실패하고 다른 제자들도 다 실패합니다. 하지만 그들을 누가 회복시키시느냐? 주께서 찾아오셔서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그들을 다시 세워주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그들을 위해 살과 피를 내어주신 주께서 그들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이 주님의 일하심, 주님의 보호하심, 주님의 붙잡아 주심으로 인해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제자들은 실패할지언정 결코 구원에서 이탈되지는 않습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반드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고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영원한 구원이 확실히 보장되어 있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훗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분명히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의로움에 근거해서 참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패하지 않기 때문에 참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공로로, 그리스도의 붙잡아 주심으로 거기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잘 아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들은 끝까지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보지 마시고 늘 예수를 보십시오. 나의 탁월함을 보지 마시고 예수의 붙잡아 주심을 보십시오. 죄짓지 않는 나의 모습으로 든든해하지 마시고 실패 속에서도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이 땅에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후의 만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복음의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이 복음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로만 영원한 죄사함 받고 영원한 양식을 얻으며 그리고 영원한 새 언약의 관계로 들어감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예수의 피, 예수의 살 의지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실패하더라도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주의 백성들은 반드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될 것을 또한 확신케 하시고 끝까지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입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해 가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에 깊어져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마땅히 구할 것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